에스엔에스 이야기. 극단적 선택만 네 번째, 이게 정말 우연일까? 이재명 의원과 김혜경 씨를 둘러싼 의문스런 죽음 행진을 끝내기 위해서라도 엄중한 진실규명을 촉구한다. 이재명 의원의 부인 김혜경 씨를 둘러싼 법인카드 공금 횡령 의혹과 관련해 참고인 조사를 받은 사십 대 남성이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김기현 의원은 이십팔 일 페이스북을 통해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을 최초 제기했던 녹취록 제보자의 석연찮은 죽음과 대장동 의혹으로 검찰 조사를 받던 유한기 전 성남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과 김문기 개발 일 처장의 극단적 선택 이후 벌써 네 번째 죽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도저히 우연이라고 하기엔 믿기 힘든 마치 저승사자라도 보는 듯한 오싹함마저 느끼게 된다고 몸을 떨었습니다. 김 의원은 변호사비 대납 의혹 제보자가 사망했을 당시 이재명 후보는 어쨌든 안타깝게 생각한다라며 냉소적인 반응을 보인 바 있는데 이번 죽음을 대하는 이재명 부부의 태도는 어떨지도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전과사범 범죄자를 대선 후보로 내세운 것도 모자라 의혹 덩어리 이재명 의원을 또다시 제일 야당의 수장으로 내세우려는 민주당의 상황은 아무리 봐도 정의롭지 못하고 상식적이지 않다며 범죄 혐의가 밝혀지지 못하도록 권력을 이용해 강제로 진실을 덮고 공공연하게 법치를 짓밟는 일은 결코 용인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의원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이재명 의원과 김혜경 씨를 둘러싼 의혹에 대해 엄중한 진실규명을 촉구한다면서 그래야 이 두 부부를 둘러싼 의문스런 죽음의 행진을 끝낼 수 있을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